샬롬, 7월 18일 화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6장 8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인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판은 확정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6장부터는 경고가 아닌 구체적인 심판의 말씀인 것 보이시나요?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쳐 피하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은 시온을 아름답고 우아하게 여기시고 그렇게 기르셨지만 죄악에 더럽혀진 시온은 멸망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6절부터는 하나님께서 적군에게 명하시는데요. 나무를 자르고 예루살렘을 향해 목책을 만들라. 즉 성벽을 공격할 흉벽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이를 지시하는 분은 누구십니까? 네, 바로 만군의 여호와십니다. 자기 백성을 향해 공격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모습이 우리가 그려진다면 생각보다 큰 충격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어쩌면 배신감도 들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마주하여서 싸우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을 심판받아야 할 도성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유는 무엇입니까? 샘이 새롭게 솟구치듯이 이 죄가 늘 솟구치는 곳이 예루살렘이기 때문입니다. 7절을 한번 봅시다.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매일 어떤 것이 샘솟습니까? 하나님은 시온을 아름답게 여기시고 곱게 키우셨습니다. 2장에서도 우리가 보듯이 이집트에서 구원하시고 광야에서 보호하시며 기름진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땅에 좋은 열매도 먹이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존재 아닙니까? 죄에서 구원하시고 늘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2장 7절 이스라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약속의 그 땅에 들어서자마자 땅을 더럽힙니다. 주를 찾지 않고 범죄하고 우상에 의지하지요. 우리 또한 주신 은혜 앞에 하나님을 찾음이 줄어들고 거룩하지 않음이 익숙하며 하나님 아닌 것에 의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은 아름답고 귀하게 여기시는 자들에게서 더러운 죄의 물이 솟아나기를 바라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복을 받는 자들이 쏟아내는 것이 마냥 죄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자기가 심히 사랑하고 아름답게 여기는 자녀를 마주해서 적군에게 싸우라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요? 우리의 충격과 배신감에 비할 수 있을까요? 죄의 모습에 분노가 일어서 충동적으로 하시는 심판이라고 보기 전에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성 안에서 폭력과 황폐와 질병과 살상이 넘쳤다는 것은 다른 곳을 향한 죄라기보다는 이스라엘 내부 안에서, 그 안에서 썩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2장 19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저지를 악이 너를 벌하고 너 스스로 나에게서 돌아섰으니 그 배신이 너를 징계할 것이다. 그러므로 주 너의 하나님을 버린 것과 나를 경외하는 마음이 너에게 없다는 것이 얼마나 악하고 고통스러운가를 보고서 깨달으라. 나 만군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이 직접 칼을 드시는 심판이라기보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버림이, 그 버림이 배신이 되어서 돌아와 징계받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질문이 있기를 원합니다. 매일 내 안에 솟아나는 것은 무엇일까? 저 또한 말씀 앞에 내 안에 솟아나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아름다운 딸 시온의 샘물일까? 하고 스스로 물었을 때 저는 참 부끄러웠습니다. 내 안에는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보호할 그 무언가, 혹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아닌 세상을 향한 두려움이 솟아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매일 솟아나는 것이 우리를 심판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매일 무엇이 새롭게 솟아나는지 하나님 앞에 바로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훈계를 받으라. 경고를 받으라. 여러분, 우리 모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훈계를 듣기 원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와 점점 멀어지고 돌아오지 않으면 땅이 황폐하게 되어서 주인 없이 아무도 살 수 없는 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심판이 주어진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실 그 기회를 애타게 찾고 계십니다. 마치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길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습니다. 우리 안에 솟아나는 죄가 하나님을 버렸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훈계를 받으라 끝까지 말씀하시지요. 14절의 말씀과 같이 죄로 인해서 이미 상처받았음에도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죄와 또 죄로 인한 결과는 절대 괜찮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훈계를 듣고 우리 영혼의 더러운 샘의 근원을 모두 뒤엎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새로운 샘의 물이 솟아나는 저와 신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